드론 로봇 뜬다는데 미 주식 추천주는? 요즘 드론 로봇 산업 진짜 뜨는 거 아세요? 에이, 아직 먼 얘기 아니야? 아니요. 키움증권이 최근 발표한 자료 보니까 10년 안에 시장 규모가 2배 이상 커진대요. 드론 시장은 368억 달러에서 무려 1,011억 달러까지, 로봇 시장은 1,853억 달러까지 뛸 거라네요. 와, 그럼 어디에 쓰이는데요? 군사, 농업, 물류는 기본이고요. 미국은 BVLOS 규제 완화로 원격 드론 비행이 쉬워졌고 AI 자율비행 기술까지 더해져서 재난구조, 배송, 치안 분야까지 진출 중이에요. 심지어 저비용 무기로도 주목받고 있고요. 그럼 로봇은요? 로봇은 지금 인구 고령화랑 노동력 부족에 대응하는 핵심 산업으로 커지고 있어요. 물류, 헬스케어, 서비스 산업까지 확장 중이죠. AI 센서 클라우드가 결합된 지능형 로봇으로 진화하고 있어서 산업용 협동 휴머노이드까지 구분되며 시장을 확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투자할 만한 미국 종목은 뭐예요? 드론 로봇 관련 추천주는 이렇습니다. 국방 드론엔 AVAV, KTOS, TDY. 산업 자동화엔 ROK. AI 칩 기반 자동화에선 엔비디아. 그리고 휴머노이드는 알파벳, GOOGL, 테슬라, TSLA가 주목받고 있어요. 미래를 미리 사는 거네요. 맞아요. 지금이 무인혁명의 초입입니다. 놓치면 후회할지 몰라요.